새로운 모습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그라덴님께 감사를. 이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끝낼 겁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그라덴님의 힘으로 다시 태어난 뉴 프레이랍니다. 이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끝낼 겁니다.
평화로운 세계가
새로운 모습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성 그라덴교의 사제 프레이라고 합니다. 어머, 제게 궁... <laughs> 고생 성 그라덴교의 사제 <laughs> 고... 어머, 제게 궁금하신 것이 있나요?
그라덴님의 힘으로 다시 태어난 뉴 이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끝낼 겁니다.
성 그라덴교의 사제 프레이라고 합니다.
그라덴님의 힘으로 다시 태어난 뉴 프레이랍니다.
하... 에휴, 언제나 각오는 하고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되니까 좀 외롭네. 하... 프레이, 괜찮을까?
언니,
세상에, 네가 왜 여기 왔어?
오고 싶어서 왔죠?
오고 싶다고 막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잖니. 어, 어떻게 왔어?
뿅 하고 왔죠?
설마 무슨 일이 생긴 거야?
<laughs> 아니요, 그럴 리가요.
무슨 일이 생기지 않으면 이런 곳을 마음대로 올 수 없어. 이 언니한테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
<laughs> 비밀이에요.
어머, 얘 좀 봐. 빨리 말해. 언니 화낸다. 어, 어머나.
짠! 이렇게 되어버렸답니다. <laughs> 파워업 기념으로 소원을 하나 들어준다고 해서 얼른 보러 왔죠.
그 힘. 그렇구나. 이긴 모양이구나.
그럼요. 제가 누구 동생인데요. 멋지죠?
머릿결이 그게 뭐니? 이리 와.
프레이,
네, 언니.
그 힘으로 뭘 할 거니?
일단은 이 모든 일을 끝낼 거예요.
그 다음엔?
교주가 될 거예요.
왜?
사람들의 태양이 되고 싶어서요.
그래, 마음을 완전히 굳힌 모양이네?
네. 절망했었어요. 희망 같은 건 없다고 생각했어요. 제 마음속에 빛은 남아있지 않다고, 다 끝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제 마음엔 이미 수많은 희망이 있었어요. 태양처럼 빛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저를 구원해줬어요. 그러니 이번엔 제가 그들의 태양이 될 거예요. 그들의 희망이 될 거예요.
<laughs> 다 컸구나, 우리 동생.
언니 덕분이죠.
이 언니는 말뿐인 사람은 좋아하지 않아요.
어머, 한번 보실래요?
봐주기 없이?
<laughs> 전 단 한 번도 대충 한 적이 없답니다.
하! 하! 하!
달빛에 취하세요.
음, 좋아. 대합격이에요. 이제 내가 없어도 되겠구나. 자, 그럼 이제 돌아가렴. 이곳은 오래 있을 곳이 못 돼요.
예전부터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응? 뭔데?
언니는 왜 그렇게 키가 작나요?
어머, 어머, 얘 봐. 숙녀의 약점을 그렇게 대놓고 물어보면 안 돼.
왜 음식을 다 저한테만 주셨어요?
아,
어렸을 때의 기억은 대부분 흐릿하지만 아직까지 선명하게 기억나는 것들이 있어요. 사이비 종교에 빠져 집을 나가버린 부모님, 길거리에 버려진 우리 둘이 그저 꼭 안고 있었던 것과 울고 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괜찮아, 괜찮아, 언니만 믿어 라고 말해주던 목소리. 그리고 음식이란 음식은 다 저한테 먹이면서 언니는 괜찮다고 말하던 모습.
그건 잊을 수가 없네요. 밤중에 몰래 나가서 썩은 과일 껍질을 허겁지겁 먹던 언니의 모습도요.
<laughs> 봤었구나.
모르는 척 했어요. 배가 너무 고팠으니까. 언니가 항상 괜찮다고 말해서 진짜 괜찮은 줄 알았으니까. 사실 전혀 괜찮지 않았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아니야, 프레이. 언니는 진짜 괜찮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는 그게 언제나 마음의 죄였어요. 그래서 성 그라덴교의 사제가 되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했었죠. 제대로 먹지 못해서 키가 그렇게 작아진 언니를 먹여 살리기 위해. 그런데 언니는 또 저의 그림자가 되어서 절 도와주고 그렇게 빼앗겼으면서, 그렇게 희생했으면서, 그렇게 또, 또 나 때문에.
프레이.
그래서 항상 물어보고 싶었어요. 언니는 왜 그렇게 날 위해 살았었는지.
부모라는 작자들이 우릴 버리고 나갔을 때 처음에는 큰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 있을 때도 별로 도움이 안 됐으니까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지. 이제 프레이는 내가 지킬 거야. 내가 가장이야. 라면서 의욕에 불탔단다. 그런데 세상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힘든 곳이었어. 부모 없는 어린아이들한테 보내는 시선은 자신의 인간성에 만족하기 위한 의미 없는 동정이거나 우릴 보며 자신은 그렇지 않다는 우월감에서 나오는 폭력이었지. 어린아이였던 나에게 일을 주는 사람은 없었고 있더라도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것을 얘기하는 사람들 뿐이었어. 그래서 어느 날 결심했지. 같이 죽자고. 옆에서 자고 있는 너한테 손을 뻗었어. 그랬더니 잠결에 내 손길을 느낀 네가 내 팔을 잡고 진짜 부서져라 끌어안더라. 죽는 걸 직감해서였는지 그저 온기 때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세상에 눈물이 얼마나 나왔는지 몰라. 그래서 그날 결심했어. 이 아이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겠다고. 너한테는 나밖에 없었으니까. 그 다음 날 종교라면 질색을 하던 널 질질 끌고 성 그라덴교의 문을 두드린 것도 그 이유였단다. 다행히 자일로의 눈에 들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 음, 조금 다른 얘기긴 하지만 그때 자일로는 참 훈훈했었어.
지금도 수염만 밀면 제법 그럴듯할걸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어. 충격적이지?
아니요, 딱히. 이해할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널 위해, 널 위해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날 위한 거였던 것 같아. 네가 없었으면 난 진작에 무너졌을 테니까. 빼앗기고 희생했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한 적 없어. 오히려 네가 있어줘서 고마웠을 뿐이야. 이런 세상에서 유일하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니까.
언니, 언니는 항상 나의 그림자가 되어주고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달빛이 되어준다고 했었지만 저한테는 언니가 태양이었어요. 그 무엇보다 밝게 빛나는 태양.
너도 내 태양이었단다. 네가 있어서 나도 빛을 잃지 않았어. 자, 이제 돌아가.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잖니.
네,
프레이, 사랑한단다.
저도 사랑해요.
저렇게나 훌쩍 커버리다니. 언니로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네.
새로운 모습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부르셨나요?
성 그라덴교는 여러분과 함께한답니다.
본래 이름은 잊어버렸다. 지금은 그저 왕으로 존재할 뿐.
조심해라. 이 어둠을.